소방관. 인간의 삶과 희망을 구하는 자. 인간은 무모한 용기를 내세워 재난에 맞서며 연기 속에서도 힘차게 달려들기도 한다. 그러나 그들은 약함에 시달리며 오늘도 목숨을 내건다. 하지만 우리가 강해져야 할 때 우리는 어려움을 극복하고 희망을 끌어올릴 수 있다. 그들은 불길 속에서도 끊임없이 싸워내며 수많은 생명을 지키는 영웅들이다. 그들의 헌신과 담대한 행동, 이 세상은 그들의 존재로 더욱 안전하고 아름답게 환히 빛납니다. 그들의 경험과 통찰에서 나오는 이야기들은 당신에게 많은 영감을 줄 것입니다. 우리의 역할은 단순히 불을 끄는 것 이상이다. 우리는 사람들의 희망을 지키고 안전과 보호를 제공하는 존재이다. 우리는 위험을 무릅쓰고 사람들을 구하러 가는 것이 아니라 더 나은 세상을 만들기 위해 앞장서는 것이다. 우리는 우리의 일을 사랑한다. 그 일은 우리에게 영감을 주고 한계에 도전하도록 하며 우리가 더 나은 사람, 더 준비된 사람, 더 열심히 싸우는 사람이 되도록 격려한다. 사람들의 터전을 통째로 파괴하고 그들의 운명을 바꾸는 재난의 현장이 우리의 일상이었다. 인생의 가장 어두운 시간에 사람들의 신뢰를 받는다는 것은 엄청난 특권이다. 우리는 날마다 그날이 최고의 능력을 발휘한 날이기를 바란다. 사실 날마다 최고의 능력을 발휘해야만 한다. 나는 오늘도 나의 최고의 잠재 능력을 발휘한다. 작은 행동이 큰 변화를 만든다. 우리는 소방관으로서 작은 불을 끄는 것으로부터 시작하여 사회 전체를 안전하고 번영하는 곳으로 변화시킬 수 있다. 불을 헤쳐나가는 것은 내부의 힘을 발견하는 여정이다. 그리고 그 여정에서 우리는 자신과 다른 이들을 이해하고 협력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게 된다. 인간의 생명은 둘도 없이 귀중한 것인데도 우리는 언제나 어떤 것이 생명보다 훨씬 더 큰 가치를 가진 듯이 행동한다. 그러나 그 어떤 것이란 무엇인가? 우리의 손에는 생명과 소망이 있다. 우리는 불길을 통과하여 사람들에게 빛을 가져다 줄 수 있다.
우리는 위험과 고통을 경험하지만 우리는 결코 포기하지 않는다. 우리는 더 큰 목표를 위해 헌신하며 모든 것을 바로잡는 데 동참한다. 다른 사람을 위하여 희생하는 것이야말로 진정한 사랑입니다. 이런 사랑에서 우리는 복된 삶과 더불어 세상에 나온 보답을 얻으며 세상의 머릿돌이 되는 것입니다. 불에 맞서 싸우는 동안 우리는 용기와 헌신의 표본이 된다. 우리는 이 세상을 조금 더 밝고 안전한 곳으로 만들기 위해 힘을 합쳐야 한다. 우리는 불에 맞서지만 우리의 진정한 전투는 무지와 무능력에 맞서는 것이다. 지식과 기술을 통해 우리는 불에 승리할 수 있다. 불은 누구에게나 돌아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준비되어야 합니다. 불은 우리의 적입니다. 우리는 불을 물리치기 위해 불의 성질을 이해하고 그에 맞는 전략을 세워야 합니다. 우리는 히어로가 아닙니다. 우리는 평범한 사람들이지만 특별한 일을 수행하기 위해 훈련받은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불의 땅으로 가야 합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우리는 용감하게 서서 불을 꺼낼 것입니다. 가장 먼저 들어가고 가장 나중에 나온다. 역경이 없으면 개척할 운명도 없다. 용기란 두려움에 대한 저항이고 두려움의 정복이다. 두려움은 없는 게 아니다. 불안에서 벗어나는 가장 좋은 방법은 지금 이 순간의 좋을 일에 감사하는 것이다. 인생은 용기의 양에 따라 줄어들거나 늘어난다. 두려움이라는 친구를 멀리하는데 시간을 쓰지 마라. 용기라는 새 친구를 초대하는데 심혈을 기울여라. 언제나 답은 하나가 아니다. 불은 언제나 무섭다. 하지만 믿고 의지할 수 있는 동료가 있기에 나는 할 수 있다. 희생한다는 생각이 없으면 그 불과의 싸움은 이길 수가 없다. 머뭇거려서는 안 된다. 머뭇거려서는 게임이 승부가 나지 않는다. 소방관 한 명이 10만 명, 20만 명을 구할 수 있다. 소방관의 기도. 신이시여, 제가 부름을 받을 때에는 아무리 강렬한 화염 속에서도 한 생명을 구할 수 있는 힘을 저에게 주소서.
너무 늦기 전에 어린아이를 감싸 안을 수 있게 하시고, 공포에 떨고 있는 노인을 구하게 하소서. 가냘픈 외침까지도 들을 수 있게 하시고, 그들의 고통까지도 나의 품 안에 안을 수 있게 하소서. 그리고 신의 뜻에 따라 저희 목숨을 잃게 되면 신의 은총으로 아내와 우리 가족을 돌보아 주소서. 시민을 살리는 게 소방관의 역할이지만 시민들 또한 소방관을 살릴 수 있습니다. 그들은 무거운 업무를 수행하면서도 항상 우리의 안전과 보호를 위해 헌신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들의 노력과 헌신에 대해 이해하고 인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감사의 마음을 전하고 그들이 필요로 하는 지원을 제공하는 것도 우리의 역할 중 하나입니다. 소방관들은 우리의 생명과 안전을 위해 헌신하는 히어로입니다. 그들을 살리고 지원하는 것은 우리의 의무이자 영광입니다. 소방관과 시민이 함께 협력하고 지지하는 공동체로서 우리는 더 안전하고 번영하는 세상을 만들어 나갈 수 있습니다. 소중한 협력과 지지로 우리는 더 큰 변화를 이루어낼 것입니다. 보아라. 도저히 들어갈 수 없는 불길 속에서 사람을 둘러엎고 나오는 소방관들을 보아라. 그들이라고 매번 확신이 있어서 불길로 뛰어드는 것인가? 아니다. 그들은 조금이라도 여지가 있으면 일단 몸을 던져보는 것이다. 그렇게 아주 작은 여지를 목숨 걸고 가능성으로 만드는 것이다. 그런데 우리가 이걸 완성하면 그때부턴 그 모든 게 확신이 된다. 그래도 여기가 한계라고 말할 것인가? 소방관들은 무모한 용기로 불길에 도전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작은 가능성이라도 불에 맞선다는 결심과 희생을 갖고 있습니다. 소방관들은 한계를 넘어선다는 메시지를 전합니다. 그들의 노력과 희생은 우리 모두에게 안전과 평화를 주는 보물입니다. 우리는 그들과 함께하는 공동체로서 더 나은 세상을 만들어 나가야 합니다. 우리는 그들과 함께하는 것을 자랑스러워합니다. 소방관들에게 감사의 말씀을 전하며 우리가 계속해서 함께 성장하고 발전해 나갈 수 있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구독은 당신의 지식을 더욱 풍부하게 만들어줄 열쇠입니다. 그 열쇠를 지금 가져가세요.